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예, 오늘은 오월 구일 화요일이고 어, 지금 시간은 오전 열 시입니다. 예, 온도는 십팔 도고 예, 바람은 어, 없습니다. 예, 오늘도 무진장 더운 날씨가 예상되고요. 예, 오늘은 화산동에 있는 차요테 밭에 나왔습니다. 묵은 밭이 돼 가지고 제초 작업을 하러 나왔는데, 예, 특히 이 수로 주변에 제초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작업을 마치고 나면은, 어, 항상 조심해야 되는 거는, 어, 이렇게 이제, 어, 여기에 풀 같은 것들이 아까 전에 이제 제가 좀 많이 치웠는데, 이런 것들을, 풀 이런 것들을 좀 제거를 해줘야 돼요. 아니면 막히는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좀 어렵더라도, 어, 자기가 작업했던 부분들에 이런 것들을 제거를 해줌으로 인해 가지고 주변 분들하고의 어떤 갈등의 소지를 미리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제초 작업은 비록 했지만, 예, 또 지저분해져 있는 이 녹록기를 우리 공동의 어떤 재산이잖아요. 예, 녹록기를 쓸어야 되죠. 예, 지금 썰다가, 아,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귀농하시는 분들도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부분입니다. 공동의 어떤 일들, 그 다음에 제가 첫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저도 뭐, 어, 오면은 항상 내 밥보다 그러니까 주변 거를 먼저 챙겨야 됩니다. 그래야 주변 사람들이, 어, 첫 이미지로, 아, 저 사람은 뭐 나쁜 사람이 아니구나, 또 자기 것만 챙기는 게 아니구나, 뭐 이런 이미지를 가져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지 않으면, 어, 항상 갈등의 소지가 생길 수 있고 논란거리가 될 수 있고, 그래서 첫 이미지가 중요합니다. 첫 이미지가 항상. 그래서, 어, 처음 나오시면 동네 분들의 일에 좀, 그 다음에 피해를 주지 않는데 좀 신경을 써야 됩니다. 제가 이 풀농사 짓고 있는 그 자체만 해도 굉장히 논란거리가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막 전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여기는 이제 몇 년 동안 묵어 있었던 밭이래 가지고 누군가가 하면은 좋다고는 생각하겠죠. 그렇다 해가지고 무진장 계속적으로, 어, 지원을 해주진 않죠, 관심을. 그래서 내가 또 뭐 잘못한 게 있나 없나도 관심 있게 볼 것이고, 저 사람이 우리 지역에 와서, 어, 괜찮은가를 이제 고민들을 하게 되겠죠. 예, 그래서 농촌 지역은 공동체예요. 공동체를 복원하기 위해서는 어, 자기의 희생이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공익형 직불제라는 거는 예, 이러한 일들을 하도록 되어 있어요. 어, 단체 생활도 해야 되는 거고, 이런 일들을 환경을 보호하고 환경을 관리하고 이런 부분들을 해야지 공익형 직불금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한 손으로 하니까 너무 힘든데, 이렇게 이제 수로 주변하고 이렇게 작업을 계속하고 아마 여기를 다 쓸, 쓸게 될 겁니다. 아, 풀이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이 아니고요. 어, 여기 이제 차요테 밭인데, 아니 가 쪽은 안 비었지만 중간에 이렇게 한 골을 어, 태강 제초기로 한번 쫙 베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치기로 이제 중간에 일항에 있는 거는 빼내야 되겠죠. 이러한 형태로 어, 작업을 할 거고요. 어, 여기에 가서 이제 가 쪽에 놔둔 이제 명아주 이런 것들은 제초기로 이렇게 전체 다를 이제 파쇄하는 것이 아니고 위에 보이는 부분만 조금 파쇄를 해 나갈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좀 지저분해 보이는 부분들을 처리하면은 동네 분들이 뭐라 하지 않겠죠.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